지금 제가 홈베이킹 재료를 샀는데요. 진짜 너무 기다리고 기다리고 알림이 오면 핸드폰만 확인했는데요. 근데 진짜 기다리고 와서 왔는데 쟁이가 다 뜯었어요. 이거 뜯은 자국이에요. 가방에. 이렇게 다 됐어요. 일단 그래도 일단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이미 다 뜯어진 테이프를 뜯고, 원래 여기도 뜯어야 되나? 맞다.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이거 뜯을 수 있어요. 반쪽을. 그 다음에 이거는 버터. 이게 무염 버터인가? 버터고, 말랑말랑해요. 다 녹았나봐요. 이거는 밀가루랑 강력분이랑 쿠키믹스예요. 처음부터 빵은 못 만들 것 같아서 쿠키믹스로 먼저 만들어 보려고 쿠키믹스를 하나 샀어요. 봉지가 엄청 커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작을 줄은 몰랐어요. 이게 하나 사려고 했거든요. 좀 큰 줄 알고. 그 사진 보면 되게 크게 나오잖아요. 그래서 하나만 살까 고민하다가 아빠가 어차피 두 개 사라고 해서 두 개 샀는데 다행히도 이게 딱 맞는 것 같아요. 한 개만 샀으면은 아직 안 만들어봐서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몇 번 하고 바로 끝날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이거는 쿠키 믹스예요. 거꾸로 이게 쿠키 믹스 여기
이번에 온 쿠키 만드는 도구들이 도착했습니다.
빵이야, 빵. 빵이라고요.
그럴 수도 있죠. 쿠키든 빵이든.
삐!
그래서 이 빵 도구들을 언박싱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처음인데 왜 그러지?
자, 언박싱을 <laughs> 해보겠습니다.
네!
<laughs> 자, 언박싱을 <laughs> 해보겠습니다.
무서워. 그 조심해, 그거 막 봉지 같은 거 있어. 아, 빗나갔지?
저 언박싱 진짜 처음 해봐요. 이거 뭐죠? 제 마이크 왔을 때도 저 쨍이가 다 뜯고 제 컴퓨터 왔을 때도 볼편집자가 다 했거든요.
이거 칼 내려.
그래서 이게 처음 언박싱이에요. 자, 적, 적, 뜨든.
시간 끌지 마세요.
여기에 지금 뭐가 들어가 있는지 써져 있어요. 지금 하나하나씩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.